강릉에 핫하다는 이제 툇마루로 왔어요. 툇마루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인테리어 되게 좀 간소하면서, 예, 나름 좀 센스 있어요. 보면. 저 여러분들 이상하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예, 암울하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laughs> 뭐냐면 저희가 이제 툇마루에 왔어요. 툇마루에 왔는데,
바깥에 사람들이 없어서 웨이팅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가서 이제 주문하려고 보니까 테이크아웃으로 해가는 것만 해도 1시간이 넘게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와우. 또 저희가 또 하나 소개시켜드릴 이제 커피숍 있으니까 거기에서 저희는 커피를 마시고 저희는 한두 시간 뒤에 요 테이크아웃 했던 커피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온 곳은 이제 애시당초라는 커피숍이에요. 약간 분위기는 예전 약간 다방 느낌인데 툇마루에서 얼마 안 걸려요. 저희가 여기가 또 나름 여기 현지 분들이 되게 핫하다고 해서 여기를 한번 저희가 들어가 봐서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자, 분위기 보시면 이거 옛날 저희 약간 이발소?
<laughs> 분위기 너무 진짜 완전 옛날이다.
약간 좀 그런, 야, 이렇게, 어? 아, 음악도 들어오자마자 SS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야, 정말 이거 정말 옛날 이렇게. 야, 이 생뚱맞은 밥상은 뭐지? 어떻게 보면은 예전 8, 90년도에 그 이발소나, 그쵸? 보이세요 이거? 블라인드? 야, 이것도 대박이네요. 달력 보이세요 이거? 옛날 달력? 야, 이게
종이 딱지 접고 이랬는데 어렸을 때.
딱지치기 많이 하셨어요?
아, 그럼요. 지존이었죠.
야, 칠성사이다. 예. 썬키스트. 마루영웅. 아, 오!
이거 옛날에 오렌지.
델몬트. 이게 얼마만이야. 이거 요즘 친구들은 몰라요, 이거를.
여기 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
아, 많이 먹었죠. 여기에 진짜 얼마나 시원하게 보리차. 어머니께서 보리차 담아가지고 딱 해주면, 그렇죠.
맞아. 그 오렌지 향 살짝 나는. <laughs> 음.
야, 향수 돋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메리카노. 애시당초 여기를 왔었어야 된다는 좀 그런 이름 아닐까요? 애시당초. 애시당초에 와서 저희가 툇마루 부분을 언급해서 죄송한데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이죠, 운수씨?
야, 이거 이제 들어가서 먹으려고 그랬더니 1시간 5분을 기다려야지만 이거를 받아갈 수 있어요.
네. 1시간 5분 뒤에 와라 이거죠?
그쵸. 근데 여기가 또 그 두부 케이크라는 게 또 되게 유명하대요.
아, 예.
근데 두부 케이크 다 오늘 소진됐대요. 시간이 지금 3시 40분밖에 안 됐는데.
아, 야, 그럼 저희가 이따가 먹을 커피는 어떤 커피죠?
여기 흑임자 커피가 되게 유명하대요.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일단 흑임자 커피를 이따가 테이크아웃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들리시죠? 이게 곧 이제 영턱스 클럽의 정이라는 노래 아닌가요? 정말 나를 사랑. 맞죠?
맞죠?
맞죠? 정이라는 노래. 와, 정이 상당히 있네. 일단 여기는 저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는 커피가 약간 아카시아향, 동백꽃 맛이 난대요.
네. 커피 자체에서 아카시아 향, 동백꽃.
네.
동백꽃을 먹어보셨어요?
요게 약간 달짝지근하고
이게
예.
빠다 밀키, 빠다
맛있었어.
예.
밀키, 동백꽃 라떼.
빠다 밀키, 동백꽃 라떼,
얘가 뭐였더라?
동백꽃 에이드.
동백꽃 에이드.
동백꽃 에이드, 똑같이?
그리고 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 알겠습니다. 예. 비주얼 어때요, 우수님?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진짜 이쁜 음료는 보기만 해도 맛있어요.
되게 상큼상큼한데요?
네, 꼭 나갔네요.
예. 뭐라고요? 그러면 제가 아메리카노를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동백꽃 향이 나는지. 예. 저희
커피에서 동백꽃 향이 난대 이랬더니. <laughs>
동백꽃 라떼, 동백꽃 향이 나나? 일단 먼저 먹어볼게요. 오! 오! 진짜요! 아카시아 향이 나요. 정말 껌!
그 예전에 그 아카시아 껌. <laughs>
아카시아 껌. 그럼 이거는 뭐죠?
버터밀크.
버터밀크.
네.
버터밀크, 버터밀크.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우수 먼저 하시죠. 아, 다 드시지 마시고요.
야, 진짜 맛있다. 그 스카치 캔디 버터 맛.
스카치 캔디 버터 맛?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그 버터.
야, 진짜 맛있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맛있네.
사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오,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자, 와, 이거 비주얼 보이시죠? 한번, 당신 한번,
어머, 컵이 너무 이뻐요.
와, 동백꽃 에이드. 자, 예.
자, 한 입 드셔보세요.
제가 먼저 먹어도 될까요?
<laughs> 우리 남편이 상큼한 걸 참 싫어하는데, 자,
아, 오케이. 예, 시큼시큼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식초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자,
꼭 이제 이만큼 먹을 줄 알았어.
잠깐만. 아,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봐, 보세요.
좀 많이 먹어보라고. <laughs> 얼음 들어줄게.
얼음, 아, 그렇게 해줄 거야?
이렇게.
아, 씨.
자,
오케이.
이게 뭐 아는 맛이어서.
그쵸. 색소 향이 좀 살짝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스카치 버터가 제일 여기, 예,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땀이에요. 땀이에요.
애시당초의 답은?
예. 빠다밀키, 빠다밀키, 빠다밀키 무조건 강추해요. 진짜. 빠다밀키. 예, 다음에 오시면 여기 오시면 꼭 드세요. 툇마루가 사람이 많아서 밀려 터지면 50m 근방이니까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현지인 분들께서 여기 추천해 주셔서 여기 온 거예요. 예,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당황스럽죠?
아니, 나는 오면은 이거 한 두세 잔 이거 먹고 싶어.
예, 식사를 하세요, 차라리. 예, 나왔고요.
생각보다 너무 커피도 맛있고 분위기도 괜찮아가지고 요즘에 이런 분위기 찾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이렇게 조금 좀 리얼하게 좀 그냥 인테리어식이 아니라 일단 그런 느낌이 분명히 났어요. 일단 맨 마지막에 툇마루 커피 리뷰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희가 툇마루 커피를 받아왔습니다. 흑임자 툇마루 커피를 받아왔는데 1시간 5분이나 걸렸어요. 그래서 정말 이게 왜 강릉에서 그렇게 유명하고 SNS, 페이스북 왜 이렇게 난리가 났는지에 대해서 먹어보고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수.
아, 이거 살살 달아줘야 돼. 귀한 거야. 이 향부터 냄새를 맡지 않고 먹었는데도 이미 흑임자향이 너무 고소하다.
잠깐만요.
근데 이게 그렇게 호불호가 갈린대. 이게 호불호가 갈린 맛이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맛있지?
와. 아, 소리 그리고 내고 먹어야 돼요? 일단 흑임자 향이 되게 세게 오고요. 제가 봤었을 때는 소리 좀 그만 내라고 나 율무 향이 되게 강하게 오고요. 그 다음에 흑임자 향 자체가 되게 진해요. 왜 그래서 유명하다라고 하는지 좀 알 것 같고요. 왜 툇마루 커피가 유명한지에 대해서 저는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인위적인 맛은 하나도 없고 그냥 재료 정말 그냥 딱 충실하게 재료 좋은 거 쓴 것 같은 맛? 하지 말라며!
이거 소리를 안 내고 먹을 수가 없네. 근데 우리 빨대가 없던 거지?
이거는 이렇게 그냥 먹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빨대를 꽂고 먹는 커피가 아니래요. 그냥 마시는 커피래요. 마시는 커피라고 하는데 계속 방해를 해요. 이 친구랑은 나 못할 것 같아. 이과장 TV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같이 가!
자, 이과장.
왜 그래?
자, 강릉에 오시면 꼭 툇마루 커피를 드셔야 되는데 줄이 많이 서 있고 일찍 가지 않으면 정말로 자리에서 먹기가 정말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으면 애시당초 고기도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되게 흑임자향, 그 다음에 율무향, 그 다음에 되게 크림향, 그리고 진해요.
크리미야.
강릉에 오시면 툇마루 저는 강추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강추야. 완전 인정.
매장에서 함께 못 먹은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애시당초 리뷰까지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껌딱지부부였습니다. 안녕.